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내년까지는 다 팔아야 됩니다. 네, 적어도 내년 5월 달까지는 농지를 정리를 하는 게 맞다라는 부분들이 오늘의 결론이 되겠고요. 네, 농지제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토지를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지목이 전이나 과수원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모두 다 해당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지에 대한 공개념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이것이 정책에 반영될 것인가, 이 부분 굉장히 우리가 대선이나 경선의 후보들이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우리가 부동산에 대한 세제 개편이 될 것이라고 하는 거는 누가 봐도 사실은 뻔한 결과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금을 걷어내기 위해서는 부동산에 대해서 시세차익이나 개발에 대한 호재에 대한 어떤 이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세금을 환수를 해서 그거를 공적인 개념으로 쓰려고 하는 게 바로 공개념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토지를 갖고 있는 사람의 부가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세금으로 걷어들여서 이것들을 같이 나눠 갖게끔 하는 것이 바로 토지의 공개념의 어떤 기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우리가 토지를 갖고 계신 분들 중에 특히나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어떤 전략을 갖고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뭐 토지를 사지 않더라도 부모님께 증여와 상속을 농지를 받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한테 모두 다 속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적당하게 우리가 찾아야 되는 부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거고요. 내가 토지를 갖고 있어서 토지 가격이 올라가서 양도소득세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다 내고 내 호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이 과연 얼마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내가 언제 팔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전략적인 부분들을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대부분이 결론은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내년까지는 다 팔아야 됩니다. 네, 적어도 내년 5월 달까지는 농지를 정리를 하는 게 맞다라는 부분들이 오늘의 결론이 되겠고요. 앞으로 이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 왜 그런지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오늘부터 꼼꼼히 내 땅을 난 언제 팔아야 된다라는 부분들에 대한 계획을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2021년도 8월 17일 날 농림축산식품부에서 8월 17일부터 농지제도에 대해서 이렇게 시행하겠다라고 하는 친절한 이러한 책자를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 내용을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토지 중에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내용을 꼼꼼하게 모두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농지는 국민에게 식량을 공급하고 국민 경제의 조화로운 발전에 영향을 미치는 한정된 귀중한 자원이므로 소중히 보존되어야 하며 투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제도 개선은 농지 투기를 근절하고 농지가 농업 생산 요소로서의 본래 기능을 되찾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농지 취득 자격 심사부터 사후 관리까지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농지를 취득할 때부터 또 보유할 때까지 엄청나게 까다롭게 할 테니 농지 사지 마시고 농지 갖고 계신 분들은 빨리 파세요라고 하는 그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제 여기 자료에서 가장 핵심 내용은 총 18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농지를 취득할 때 어떠한 조건이 필요한 건지, 그리고 농지를 보유하고 있을 때 얼마만큼 까다롭게 심사를 할 건지, 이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총 18가지 조건이 되겠는데요. 오늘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만 오늘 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본 내용이 있으니까요. 제주 알마켓 카카오톡 채널에 이 자료를 요청을 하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주 알마켓 유료 회원이 되시면 이 내용을 회원 전용 사이트에서 언제든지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유료 회원이 되시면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들, 특히나 농지 취득을 할 당시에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 총 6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3가지를 오늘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는 농지를 이제 갖고 계신 분들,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는 어떠한 것들을 내가 알고 있어야 되냐. 그래서 농지를 갖고 있는데 농사를 짓지 않고 있는 사람한테는 이제 앞으로 엄청난 이행강제금이 매겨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무조건 팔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내가 안 팔 거면은 농어촌 공사에 임대를 무조건 맡겨야 된다라고 하는 게 결론입니다. 이걸 하지 않게 되면은 이행강제금이 25%가 이제 나올 예정이 되겠고요. 무조건 처분 명령이 내려질 수밖에 없다. 근데 언제까지냐? 내년도 5월에서 8월 달까지는 이거를 정리정돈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결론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빨리 팔아야죠. 세 번째, 농지 관련 행정 체계를 확충합니다. 그래서 농사를 잘 짓고 있는지, 농지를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이 농사를 제대로 짓고 있는지 안 짓고 있는지, 정당하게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리하는 체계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농지은행 관리원이라는 걸 신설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농지를 갖고 있으신 분들 농지원부를 갖고 있죠. 근데 이거를 농지대장으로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지대장으로 바꾼다는 것 자체가 온라인으로 시스템화 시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농지를 갖고 있는데 농사를 짓지 않고 남한테 임대를 줬을 때 임대차 계약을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임대료를 받으면 또 임대소득에 대한 부분이 발생하기 때문에 임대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세금을 다 추징을 하겠다. 그래서 투명하게 관리를 하겠다. 그래서 농지원부가 아니고 농지대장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농업법인을 철저하게 이제 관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농업법인이 부동산업을 영위할 경우에는 100% 벌금과 그 다음에 처분 명령을 내리겠다라고 하는 엄청나게 강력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총 18가지 중에 오늘 핵심적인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이제 토지를 사실 때 지목이 농지, 전이나 과수원을 사실 분들의 이제 자격 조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농지를 살 경우에는 지금 이제 농취증을 이제 발급받아야 되는데, 이 농취증이 이제 그냥 나오는 게 아니다. 그래서 300평 미만 같은 경우에는 주말 체험 영농의 목적으로 인해서 우리가 취득을 할 수가 있는데, 옛날 같으면은 농업진흥지역 뭐 이런 지역의 구분 없이 300평 미만은 주말 체험 영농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못합니다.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 취득이 안 된다. 제한된다. 그래서 이 내용은 2021년도 8월 17일부터 어제부터 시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농업진흥지역 구역 내에는 300평 이상이든 이내든 어제 날짜부터는 취득이 불가능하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전에 이제 취득하셨던 분은 상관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농업경영계획서, 그러니까 우리가 농지를 살려면 농취증을 해야 되는데 이 농취증의 기재사항이 확대가 되면서 증명서류 제출이 의무화가 됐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온라인으로도 신청을 하면 이게 됐는데 지금 그게 안 되죠. 직업, 영농 경력, 영농 거리를 추가하고 증명서류 제출을 의무화해야 된다. 그래서 형식상 하는 건 안 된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농지를 취득하려고 했을 때 정말 이렇게 뭐 서류도 만들어서 해보고 했는데 그거 이제 불가능합니다. 왜냐? 그거를 도움을 주는 사람조차 공인중개사면 공인중개사까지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여러 사람의 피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엄격해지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실제 농사를 짓는 목적 아니면 또는 전용을 해서 건축을 한다든지 지목 변경을 한다든지 이런 목적이 아닌 이상에는 농지를 취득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농지 취득 심사 과정에서 지자체가 농지를 취득하려고 하는 자의 농업경영 계획의 실현 가능성을 면밀히 파악한다. 지금 현재 우리가 성산 같은 경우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 안에서 농지 원부 받으려고 했을 때 옛날에는 농사 짓고 있는 땅이니까 이제 담당자가 와서 현장 보고 농사 짓네요 하면 농지 원부를 줬어요. 일주일 만에. 지금은 두 달에서 세 달에 걸립니다. 왜냐? 지금 이 매수자 앞으로 이 산 사람이 실제 농사를 짓고 있는 건지, 거기에다가 비료약까지, 그리고 거기서 지금 이제 텃밭을 만약에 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그 땅의 지금 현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모든 영수증과 관련된 내용을 다 갖다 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담당자가 확인하는 데까지도 2개월, 3개월이 걸려요.
엄청나게 까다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농지를 취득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뭐 만약에 농업계획서대로 하지 않으면 과태료 500만 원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현재 언제부터 이제 2022년도 5월 18일부터 시행된다고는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육지는 어떨지 모르지만 제주도는 지금부터 이게 되고 있다. 그래서 제주도에 농지를 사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용을 하실 분들 제외하고는 지금 현재 농취증이라든지 농지원부 받기가 정말 어렵다. 하늘의 별 따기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명확한 자기가 증거, 실제 자기가 사용 수익을 하실 분만 농지를 취득해야 된다. 그래서 제주도는 이 내용이 이미 현실화되고 있다. 근데 실제 지금 현재 농지법에 의하면 내년도 5월 18일부터 이게 시행이 된다. 그러면 진짜 농지는 농업할 사람 이외에는 취득이 안 된다고 하면 정말 급하게 팔아야 되신 분들은 5월 18일, 내년도 5월 18일 되기 전에 이걸 빨리 해야 되죠. 이거를 막바지에 않은 사람들이 내년부터 팔게 되면 물건이 엄청나게 쌓이면 가격은 폭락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파실 분들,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파실 분들은 지금부터 서둘러서 팔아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뭐 공유 지분으로 취득하려고 했을 때 여러 명, 사람의 제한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7인 이하로 범위를 지정합니다. 그게 바로 내년도 5월 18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농지 살 때 뭐 여러 명이 뭐 친구들하고 같이 해서 다음에라도 건축하려고 우리가 뭐 10명 단위로 친구들하고 같이 해서 같이 농지를 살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가능한데 내년도부터까지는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실 분들은 서둘러서 해야 되는 부분들인 거고, 내년도 5월 18일부터는 7인 이하로 농지 같은 경우에는 제한이 된다. 근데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서 상속을 받을 경우에는 인원수 제한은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5월 18일부터 이게 적용이 된다고 하면 지금 우리가 출구 전략을 찾아야 되는 분들은 지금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지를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나는 농지를 이런 어려움 때문에 사진 않았어요. 다만 부모님한테 상속이나 증여를 받았어요. 그렇게 되신 분들 다 포함이 되겠습니다. 농지를 지금 현재 갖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농지 관련 불법 행위에 대한 행정적 제재가 강화될 예정이 되겠습니다. 언제부터? 어제부터. 바로 시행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데 불법 농지 취득이 되겠습니다. 불법 농지 취득 같은 경우에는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은 경우 농지 처분 의무 기간 1년 이내에 농지 처분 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옛날에 불법으로 취득하신 분들은 농지 처분 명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1년 이내에 농지를 처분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 안 하게 되면은 공시지가와 감정평가 중 더 높은 가액의 25%의 이행강제금이 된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죠. 옛날에는 공시지가에 대해서 했는데 공시지가와 감정평가 금액 중 더 높은 금액 가액의 25%? 옛날에는 토지가액이 그냥 20%였습니다. 근데 가장 높은 금액에 거기에서 5%를 더해서 이행강제금을 매긴다. 엄청나게 큰 이행강제금이죠. 그렇기 때문에 농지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부재지주, 제주도의 땅을 갖고 있는데 여기 살고 있지 않은 사람이 이러한 대상이 된다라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농사를 짓고 농지를 갖고 있는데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들은 농어촌 공사에다가 임대를 맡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이 바로 나온다. 그렇지 않으면 당장 내년 되기 전에 바로 팔아야 된다. 5월달이 되기 전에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팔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농사를 짓지 않고 있는 행위가 적발이 됐을 적에는 25%의 이행강제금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어제부터 이미 시작이 됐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한 농지 관련 불법 행위에 대한 벌칙 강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법으로 취득한 사람도 처벌이 되지만 이걸 조장한 사람, 특히나 공인중개사들이 중개를 통해서 이러한 땅을 중개를 했다고 하면 공인중개사들이 이러한 벌칙을 받게 됩니다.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 엄청나게 강력하죠. 그러다 보니까 중개 대상물도 안 되고 사는 사람도 없다라고 했을 적에 이런 토지들이 굉장히 많이 적체가 되면 토지 가격, 특히나 농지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입지가 좋거나 전용을 할 수 없는 땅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도 저도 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매도에 대한 출구 전략을 우리가 지금부터 명확히 세워야 된다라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농지 관련 불법 행위에 대한 부분들은 8월 17일부터 이미 시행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안 팔고 좀 더 갖고 있지, 그리고 농어촌공사에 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이걸 하셔야지. 매년 1회 이상 지자체에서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성산 같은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지자체별로 다 하고 있죠. 지역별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회 이상 농지를 제대로 쓰고 있는지 안 쓰고 있는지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만약 걸리게 되면, 불법으로 걸리게 되면 이행 강제금, 그래서 처분 명령이 내려진다. 그래서 이 처분 명령 기간 안에 반드시 팔아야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내 땅을 어떻게 내가 이제 매도를 해야 되고, 매도를 안 한다면 농사를 짓던지 아니면 농어촌 공사에 맡기던지 어떠한 방법이든 지금부터 강구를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신 공인중개사나 또는 알마켓 카카오톡 채널을 등록을 하셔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문의를 하시면 거기에 대한 답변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속인과 이제 이농인이 소유한 농지, 이게 이제 이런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농지를 갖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여기 와서 농사를 짓지 않는 이상에는 농어촌 공사에다가 임대를 맡겨야 된다. 전 토지를 맡겨야 된다. 그래서 소유는 할 수는 있지만 1헥타르 만 소유할 수 있고 나머지는 처분을 해야 됩니다. 처분을 안 할 것 같으면 무조건 농어촌 공사에 임대를 맡겨야 된다. 무조건 맡겨야 된다. 그리고 상속인과 이농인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경우인데, 그럼 상속인이 아니고 증여받은 사람은 어떻게 할 것이냐. 부재지주인데 증여를 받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처분 명령이 내려올 수밖에 없다. 왜냐? 농지법에서 자기가 증여를 받았는데 농사를 못 짓는다면, 농어촌 공사에 맡기지 못한다면 무조건 처분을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2022년 5월 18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상속이든 증여를 받으신 분들은 농어촌 공사에 임대를 못 맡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이거를 이제 팔아야 되는 계획을 당장 세워야 된다. 농어촌 공사에 이걸 맡겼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임대 가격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용 토지를 인정을 받을 수는 있지만 임대 가격이 형편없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현금화하기 위해서는 매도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계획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 왜냐하면 방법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농지은행에다가 위탁을 해서 결국에는 임대사업자를 내서 우리가 임대소득에 대한 부분을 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추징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할 것 같으면 매도를 지금부터 계획을 준비를 해야 된다. 바로 이것이 오늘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지 관련 행정 체계가 이제 굉장히 확충이 되는데, 중요한 내용은 첫 번째, 농업법인이 굉장히 이러한 행정 체계의 제재를 많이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농어촌 공사가 굉장히 큰 그러한 제재할 수 있는 그러한 공공기관으로서 농어촌 공사는 임대차 계약에 대한 부분들까지 우리가 대장을 만들므로 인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농업의 그 농지의 컨트롤 타워가 된다. 그래서 농지은행 관리원이라는 게 신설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농지를 임대하는 걸 관리를 하고 임대를 한 부분들에 대해서 신고를 하게끔 만들어서 결국에는 임대소득세에 대한 부분들을 부과하는 세금을 추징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컨트롤 타워가 되는 게 바로 농어촌 공사다. 그래서 앞으로 2022년 2월 18일부터 이 내용이 실시가 된다. 그래서 농지관리원의 주된 기능은 놀고 있는 농지, 농지 이용 시설 등에 대한 농지 이용 상황들을 상시적으로 조사, 분석, 관리해서 농지 행정 업무를 지원하는 한편 국민에게 유용한 농지 관련 제공 역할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좋은 말만 써있는데 실제 그런 내용은 아니죠. 그래서 농어촌 공사에서 이런 농지들을 관리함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세금을 걷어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지원부를 농지대장으로 바꿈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터넷으로 임대차 계약에 대한 신고를 하고 얼마의 임대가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온라인에서 자동화 시스템으로 됨으로 인해서 소득에 대한 부분들을 추징을 시키고 또 농지에 대한 어떤 관리를 철저하게 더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농지원부를 농지대장으로 이제 바꾸겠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고요. 내년도 8월 18일부터 실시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농업법인이 갖고 있는 농지가 굉장히 철저하게 관리가 될 수밖에 없는데 농지법인이 부동산업을 같이 영위를 할 경우에는 무조건 벌칙이 부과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농업법인은 순수하게 농업법인과 순수하게 연결된 그러한 행위를 해야 되는 거지 농업법인이 부동산업을 영위한다. 특히 부동산업이라고 하는 건 부동산 임대업, 개발업, 공급업, 부동산 관리업, 중개, 자문, 감정평가업 등을 말합니다. 이 업종에 속해져 있는 농업법인 이 옆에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면 반드시 벌칙이 부과가 된다. 그리고 농업법인을 앞으로 만들 적에는 지금은 설립 등기를 한 후에 지자체에 이거를 통지를 했는데 이제 반대입니다. 설립 등기 전에 지자체에 먼저 신고를 하고 나서 지자체에서 발급한 신고 확인증을 첨부해서 설립 등기를 하게끔 바뀌는 게 바로 내년도 8월 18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농업법인 만들기가 상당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지금 농업법인에 대한 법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내년도 8월 18일 되기 전에 농업법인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부동산 관련된 법인으로 분리를 시켜서 반드시 농업법인은 농업에 영위할 수 있는 법인으로 깔끔하게 만들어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벌금과 이행강제금과 벌금 앞으로의 이런 페널티가 굉장히 많이 주어지고 앞으로는 이렇게는 못하게끔 지금 현재 원천적으로 이제 막고 있기 때문에 농업법인의 실체가 굉장히 투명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내가 매도 타이밍을 언제 해야 되는지 늦어도 내년 2022년 5월달 전까지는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장기적인 측면에서 농어촌공사에 임대를 맡길 계획이 없다면 매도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서둘러야 된다. 그러면 고로 제주도의 농지에 대한 매물들이 앞으로 엄청나게 많이 쏟아질 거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입지 가치가 있고 전용을 해서 건축에 대한 가능성이 높은 토지 또는 수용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토지를 제외하고는 많은 대다수의 토지를 갖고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서둘러야 된다라는 부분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제주 알마켓은 제주 부동산에 특화된 그러한 플랫폼 회사인 거기 때문에 제주도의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나의 출구 전략이 궁금하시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제주 알마켓 유료 회원 가입하시면 1대1로 상담이 가능하고요. 단편적으로 내가 나에 대한 출구 전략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주 알마켓 카카오톡 채널에 친구 추가하셔서 지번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이 토지에 대한 부분들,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가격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온라인으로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시고 매도에 대한 분들 제주 알마켓과 상의해 보시고 좋은 출구 전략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